Sacrificial lamb, you will receive our most sacred body.
제물이 됐다는데?
It begins now.
헉, 바이러스가 들어왔네.
Oh, what the fuck?
Hey, stop it.
이 사람도 같이 잡혔구나.
Hey, Yankee. Got a name?
Leon.
Quiet type, eh? I'm Luis Serra. Guess you, me, picked the wrong spot to vacation, eh?
이 사람은 어쩌다 잡혔지?
Hey, stop it. You move, I move. And I'm beat up enough as it is. I can see you're thinking. Bet you've been in spots like this before, huh? I guess you're here looking for someone. One more guess. Maybe some missing señorita?
어?
Young girl? Talk. Now.
All right. See, heard chatter about moving a señorita.
옮긴다고?
Moving her. Where?
Who knows? But later, saw some men dragging someone to the old church.
어!
Mierda.
처음에 나온 그 교회인가?
Hanging with you, not healthy.
아이고! 살려줬다, 살려줬어, 살려줬어. 고맙다 해라. 오, 팀워크 좋은데? 왕, 줄다리기! 열쇠? 나도 풀어줘.
Hey, we're not done here!
어?
Later, amigo.
야, 깨어나면 어떡해.
Shit.
썩을 놈이 놈.
Took my gear.
씨. 뭐야, 다 없어졌어. 씨, 놀러 와. 아씨. 무전?
Condor 1 to Roost. I've located Baby Eagle. It sounds like she's being kept in some church.
Great. That's good news.
일단 나가야 되겠지?
I heard it from this guy I met. Said his name is Luis Serra. There's something fishy about him. I need you to run a background check.
Will call Condor 1. I'll see what I can find. In the meantime, make your way to that church.
교회에 가라고?
Right. I'm probably due for confession anyway. Condor 1, out.
너 잡히기만 해봐. 칼. 교회로 간다. 여기 올라가야 되는 거구나. 피?
피바! 누가 있나? 잠깐만. 아저씨 저쪽 봐봐요. 아이씨, 그냥 몰라. 일어나, 이씨. 놀러와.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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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오른쪽 하단에 사인이 표시되면 스페이스로? 언제? 언제 말하는 거지? 아씨, 언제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 약초 준다. 휘두를 때? 여기는 덧 있어서 넘어가자. 아, 미안. 아, 미안, 미안. 아, 그냥 찔러, 찔러. 아, 내 칼. 아, 조심히 갈걸. 어? 문 여는 건가? 아, 저 넘어가야 되구나, 빨리. 아, 안 열려.
No good.
그럼 이쪽밖에 없는데? 여기도 안 돼? 어?
Huh. Won't open.
그럼 길이 어디야? 이거 어떻게 해제? 아, 빨리 달려서 와서 넘어와야 되는 거구나. 시간이 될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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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밟고 못 가나? 나이스. 어! 내 가방!
I'll be taking these back.
왜 이렇게 많이 줘? 아, 이거 열쇠 없고. 어? 열어놨고?
어?
Over here, stranger.
누구세요?
Who's that?
나 도망갈 준비하고 있었는데?
Let's do some business then.
사업 얘기?
Welcome.
상인과의 거래. 아, 쥐를 잡고 얘한테 말 걸면 된다고?
I got something new for you. Well then, what can I do you for?
뭐야? 왜 구입이 안 돼?
A bit more space never hurt anyone. Perfect size, come back anytime.
The hell am I?
그니까 여기 어디야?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어, 깜짝아, 안녕하세요! 아니, 사실 안녕 안 해요. 발차기. 빡! 뭔가 또 뭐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어? 안 죽었어? 아. 어. 사람 너무 많은데? 아, 진심. 한 명씩 잡아. 빡! 들어가! 뭐 줘봐! 아무것도 없니? 아, 큰일 났다. 엥? 아, 오지 마. 아, 왜 발차기가 안 돼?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큰일 났는데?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와? 뭐가, 왜 이렇게 많이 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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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왜 안 되는데? 발차기를? 아니. 아니, 왜 안 돼? 죽어! 아, 넘어가야겠다. 어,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아, 잠깐만, 얘들아, 진짜 나. 한번 봐줘. 한번 봐줘. 아, 깜짝아. 아, 봐줘! 도망! 안 넘어가죠, 이씨. 꺼져, 이씨. 아, 진짜. 아, 가주세요. 가주세요. 이거 못 터뜨리나? 아, 되네? 아, 너무 많은데? 오지 마. 빡! 야, 정정. 야, 아줌마 나와. 아줌마 나와. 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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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지 마. 어, 왜 이렇게 많아? 어, 자. 천천히. 하나하나. 아, 아저씨 오지 마세요.
어, 잠깐만. 옆에 사람 오는데? 응? 어, 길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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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디야, 진짜 어디야? 타임! <laughs> 자. <laughs> 천천히. 이거 먼저 사용하고. 내려가는 길이 어디지? 얼굴 봐라. 뛰어내리기. 어, 깜짝아! 어, 놀래라. 아니, 어디로 뛰어내리는지 모르겠네. 아, 큰일 났다. 문 닫혔는데. 아니네, 안 닫혔네. 지금! 뭐야? 일로 가는 게 맞아? 어? 이거 아까 거긴데요? 어? 야, 오니까 다시 태어난 거 아니야? 아, 뭔가 이상한데? 아니지? 뭔가 아직 못 먹은 템들도 많은 것 같아가지고. 아, 오지마, 오지마! 아, 다 잠겼어. 팍! 하나 죽었고. 안 열리고. 어, 살아난다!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이렇게 많이 오는 게 어딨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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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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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무 많잖아요! 일단 도망. 헛! 하나씩! 일로 와.
Next.
일로 와. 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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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이씨. 와봐, 이씨. 어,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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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 미안. 어, 뭐야, 뭐야! 잠깐만! <laughs> 아니, 어디서, 야, 잠깐만, 얘들아, 진짜 한 번 봐줘봐, 한 번 봐줘봐, 한 번 봐줘봐. 아, 미안해, 잘못 왔어. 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요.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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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아! 도망! 응! 아, 너무 많은데? 아, 큰일 났다. 아니야. 구했어, 구했어. 구했으면 됐어. 그만! 그만 오세요. 휴. 뒤집기. 아, 뭐야. 엥? 됐다. 아, 열렸다. 문이 또 있다고? 잠금 장치에? 여긴 도대체 무슨 마을이야? 씨발. 지금 칼 없는데. 야, 왜 이렇게 많아? 그냥 죽여버릴까? 봐봐. 그냥 쏴버려, 씨. 봐봐. 빡! 일로 와. 어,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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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One down.
어, 어, 놀래라. 안 죽었나 본데? 으! 더러워. 어, 아줌마 내려온다. 와봐. 빡!
Not bad, right?
이거 지금 내 체력 어떻게 봐? 그냥 흑백 표시 뜰 때 그냥 약 먹으면 되나? 더 조심해. 칼 얻었다. 휴. 아. 아, 잠깐만. 아, 형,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한 번 봐줘, 한 번만, 씨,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Alt를 누르라고? 아니, 더 잘못 밟아가지고 바로 죽었네. 아! 아, 깜짝아! 아, 놀래라. 아, 깜짝 놀랬네, 씨. 더 태제 같은 거 없어? 무조건 밟아야 되는 건가? <laughs> 밟아서 없애. 아, 야, 진짜. 아, 아. 아니, 아, 씨. 아니. 아니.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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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깐만. 도망가야 되나? 헛! 아, 오지 마세요.
There you go.
아, 잠깐만! 아, 너무 늦게 봤어, 씨. 에헤이. 문 열어, 문, 문, 문. 아씨. 어디야? 으이씨. 제발, 제발, 제발. 잡아야 되나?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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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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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제발 열려라. 집에 들어왔는데? 아. <laughs> 어우, 길 잘 찾네, 오늘. 돼지? 접시를 돼지 아기? 무슨 힌트 같은데? 여기도 뭐가 필요하고. 이 안에 뭐가 있지 않을까?
Not too shabby. Someone had
어? 야, 얼굴이 왜 낙서가 돼 있어? 헉! 마침내 살도 우리의 것, 피도 우리의 것, 감사하고 기뻐하자.
shown up their neighbors.
이거 열어놨고. 어? 문 못 닫아? 어, 열쇠! 작은 열쇠. 열쇠?
Old photo.
사진이 왜 있지? 응? 칼!
어? 수류탄. 여기도 비밀번호가 필요한데? 잠깐만. 잠깐만. 아까 전에 뭐 돼지랑 애기였는데? 어! 수정구슬. 아까 위에 꽂는 거 있었잖아. 그만 나와. 그만 나와. 그만 나와. 어이씨, 이렇게 안 죽어. 어? 계란이다. 구운 계란인가? 그럼 여기에다가 구슬. 저 열쇠는 뭐지? 왜? 이거, 아이씨. 약간 이 느낌인데? 잘 봐. 딱 맞추고. 천천히. 됐다! 누가 쓰는 방? 여긴 좀 깔끔한데? 마을 기록. 날씨가 이상하다. 밀은 시들고 소들은 말라간다. 기근의 징후가 보인다. 30명이 아사했다. 제비뽑기를 위해 모였다. 오늘은 8, 오늘은 4, 오늘은 11. 두 명의 외부인이 길을 잃고 마을로 들어왔다. 우리는 의식을 위해 그들을 제단으로 데려갔다. 오늘은 제비뽑기를 하지 않았다. 헉! 설마 그 두 명의 외부인 중 한 명이 나 아니야? 어? 어? 아까 그 상인 아니야? 아닌가? 응? 문장 열쇠? 야, 나 총알 안 챙겼어. 아, 어머! 헉! 야, 힘이 왜 이렇게 세?
Her blood has accepted the gift.
밖에 누구? 어! 뭐야! 언니 왔다! 뭐야, 그냥 이대로 나가는 거야? 그냥 봐준 거임?
Gift? My blood?